유해 야생동물 고라니가 풀을 뜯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고라니 한두 마리가 한창 농사 시즌인 오월, 유월쯤 밭에 다다르기라도 하는 날엔 하루 저녁에 이삼십 평 정도 면적의 채소들은 완전 초토화가 되고 말죠. 시골 농부들에겐 정말 원수도 원수도 이런 원수 같은 게 또 없을 텐데요. 이런 유해조수 고라니의 개체수를 줄여주거나 방어할 만한 확실한 장치를 마련해두지 않고서는 결코 안전하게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그럼 이제 이런 고라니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농사를 포기할 수는 없으니 결국 이런 유해조수들의 개체수를 최대한 줄여줘야 할 텐데요. 유해 야생동물들로부터 농작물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 중 가장 단순하고 쉬운 방법은 성능 좋은 공기총이나 엽총으로 사냥을 하는 방법인데, 문제는 총기 가격이 기백만 원씩 한다는 겁니다. 때문에 최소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 크기의 대농을 짓는 경우가 아닌 이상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격이라 작게 농사를 짓는 농부들에겐 유해 야생동물 포획 허가가 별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럼 이제 삼백 원으로 유해조수를 포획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철사를 이용 올가미를 만들어 고라니를 포획하는 방법인데요. 이미 오래전 조선시대 때부터 천구백칠십오 년 대한민국 화전민 철거 정책이 실행되기 전까지 사냥꾼들이나 화전민들이 농작물을 야생동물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이용했던 아주 값싸고 간단한 방법이기도 하죠. 다만 철사로 올가미를 만들어 고라니를 잡는 방법은 비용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 장점은 있지만 실제로 고라니로부터 밭을 지키는 데는 허점이 너무 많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는 고라니가 밭으로 침입하여 들어다니는 통로가 사람이 다니는 인도나 산책로를 주로 이용하기 때문인데요. 평상시 수시로 밭주인을 포함 여러 사람들이 왕래하는 농로, 산책로 같은 인도에 고라니 올가미를 설치해둘 수는 없는 만큼 결국 고라니들의 방문을 허용할 수밖에 없고, 몇 차례 허용하고 나면 힘들게 짓고 있는 농작물은 결국 모두 털리고 말 겁니다. 고라니 올가미 한 개 만드는데 소요되는 철사 비용은 약 삼백 원 정도면 되는데, 꼭 이 수단으로 고라니를 완전 방어하고자 한다면 밭에서 조금 떨어진 지역까지 망라하여 고라니가 다니는 숲속 길목을 일일이 다 찾아 곳곳에 고라니 올가미를 설치해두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시간에 완전한 방어 목표를 이룰 수는 없겠지만 길게 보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다음해부터는 고라니 개체수도 줄어들 것이고, 여러 마리의 고라니들로부터 터무니없이 과다하게 털려버리는 일은 그 횟수가 확연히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유해야생동물, 특히 고라니들로부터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농작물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철사를 이용한 올가미 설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유해야생동물 포획 허가 신청은 인터넷에서 유해조수 포획 허가를 검색하여 집에서도 인터넷 화면을 통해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